유튜브에 노션 메모장 검색해 보셨나요? 노션 메모장으로 쓰지 마세요라는 영상이 많이 뜨더라고요. 대부분 노션은 메모 어플이 아니다. 더 좋은 기능이 많은데 고작 메모장으로만 쓰기에는 아깝다 라는 게 요지였는데요.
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.
노션 메모 앱으로 쓰세요. 쉬운 것부터 시작해야 쉽게 쓸 수 있습니다. 노션을 아예 안 쓰시는 게 훨씬 더 큰 손해예요. 그래서 제가 노션 메모장 템플릿을 무료로 준비해봤습니다. 오늘 영상 보시고 고정 댓글에 남겨둔 링크 들어가셔서 노션 메모장 템플릿도 꼭 무료로 다운받아 가세요. 오늘부터는 아이폰, 아이패드 유저도 갤럭시 유저도 메모노트 어플 유목민도 모두 노션으로 갈아타실 수 있게 될 거예요. 먼저 메모를 하더라도 왜 노션으로 해야만 하는지 그 장점과 이유부터 알려드릴게요. 첫째, 노션은 대부분 무료 기능입니다. 유료 기능도 분명 있지만 무료만 써도 충분합니다. 모든 기록을 노션에 하는 저도 아직 노션을 무료로 쓰고 있어요. 두 번째, 노션은 어떤 기기에서도 쓸 수 있습니다. 애플, 안드로이드 모두 노션 어플이 있어요. 또 피씨에도 별도의 프로그램을 깔 수 있고 그냥 웹사이트로 쓰시는 것도 가능합니다. 세 번째, 심지어 이 모든 기기가 자동으로 실시간 동기화가 돼요. 별도로 저장하거나 다운받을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. 아이디 하나로 로그인만 해두면 끝입니다. 그냥 실시간으로 어떤 기기를 쓰든 내 스페이스에 바로 저장되거든요. 네 번째, 데이터가 날아갈까봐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노션은 저장이라는 기능이 따로 없어요. 그냥 쓰면 쓰는 대로 바로 저장이 됩니다. 또 별도의 휴지통 공간이 있어서 실수로 삭제한 건 되돌리기 하기도 쉬워요.
진짜 노션의 장점이 끝도 없는데요. 오늘은 딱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이 정도만 들으셔도 감이 오지 않나요? 노션이 최고의 메모장 어플이라는 사실이요. 이제 노션을 메모장으로 쉽게 쓰는 방법 바로 알려드릴게요. 집중해주세요.
우선 지금 이 영상 고정 댓글을 한번 봐주세요. 제가 아주 쉬운 메모장 템플릿을 하나 만들었는데요. 이걸 무료로 사이트에 올려놨습니다. 파일 전달받으실 연락처만 적으면 바로 발송이 될 거예요. 이 파일을 여시면 템플릿 복제하는 방법을 아실 수 있습니다. 템플릿을 복제한 다음 제가 올려둔 매뉴얼 메모를 하나씩 열어봐 주세요. 영상 보면서 따라하시는 거 어려울까봐 이렇게 매뉴얼을 미리 준비해놨습니다. 그냥 메모 보시고 따라하시면 돼요. 정말 쉽거든요. 노션을 어렵게 생각하시는 대다수의 분들이 노션을 어렵게 배워서 그런 거더라고요. 어려운 영상 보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. 그냥 제 영상 보고 쉽게 따라하세요. 매뉴얼 메모에 전부 적어둔 기능이지만 그래도 간단하게 메모장 기능 한번 소개해드릴게요. 먼저 메모를 추가하려면 새 페이지를 누르거나 여기 파란색 새로 만들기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. 그럼 이렇게 빈 페이지가 뜨거든요. 그냥 다른 메모장 어플 쓰시는 것처럼 제목 쓰고 내용 쓰세요.
그 다음 이게 중요한 메모라면 중요에 체크 표시하시면 돼요. 그럼 중요 메모 보기에 이 메모가 들어가거든요. 이게 안 중요해졌다 하면 다시 이 체크만 푸시면 됩니다. 아니면 또 이제 쓸모는 없는데 삭제하기는 애매한 그런 메모가 있잖아요. 그런 건 완료에 체크하세요. 그럼 모든 메모 보기에서 사라지고 완료 메모 보기에서 짠 하고 생깁니다. 어, 이걸 다시 모든 메모로 돌리고 싶은데? 그러면 또 다시 체크만 푸세요. 바로 이동된 거 보이시죠? 이렇게 메모를 편집하면 최종 편집일이 자동으로 기록이 되는데요. 보이시나요? 지금 이 최근 메모 보기로 들어가면 최종 편집일 기준으로 메모 제목을 확인하고 메모를 열어보실 수도 있습니다. 이번 한 주 메모가 기준으로 뜨지만 이 화살표를 눌러서 이전 메모들도 확인해 보실 수 있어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튜토리얼 매뉴얼이라는 태그로 구분이 되어 있죠. 이것도 새 페이지를 만드셨을 때 쉽게 수정하실 수 있어요. 여기 주제를 클릭하셔서 원하는 옵션을 새로 만드시거나 다른 옵션을 수정하셔도 됩니다. 이것도 다 매뉴얼에 제가 적어놨어요. 편하게 보고 쉽게 수정하세요. 옵션 만드는 데는 제한이 없습니다. 그냥 만들고 싶은 만큼 잔뜩 만들어서 쓰셔도 돼요. 그러면 이 주제별 메모들이 바로 여기에 이렇게 다 구분돼서 뜨거든요. 여기 점점점 누르시면 그룹 숨기기, 그룹 편집하기에서 원하는 옵션들만 골라서 표시할 수도 있습니다.
와, 노션이 이 정도인데 아직도 안 쓰신다고요? 지금이라도 진짜 늦지 않았습니다. 꼭 쓰세요. 꼭! 일단 메모장 어플로 시작하세요. 제 영상 따라오시면 더 많은 노션 기능, 많은 노션 템플릿 전부 알아가실 수 있어요.
잠깐, 혹시 아직도 노션 어플 안 까셨나요? 지금 당장 스토어에 들어가서 노션 어플부터 까세요. 그리고 핸드폰 바탕화면에 노션 위젯을 추가해주세요. 즐겨찾기 노션 위젯이 있거든요. 이걸 해두시면 핸드폰으로 이렇게 바로 메모장 화면을 켜실 수 있습니다. 메모 막 급하게 해야 할 때 그냥 이것만 딱 켜서 빨리 대충 쓰고 나중에 정리하세요. 컴퓨터 쓰실 때 한 번에 정리하면 핸드폰으로 정리하시는 것보다 훨씬 빨리 할 수 있어요. 제가 이 정리 방법도 지난 영상에서 알려드린 게 있거든요. 근데 이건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. 제가 더 쉽게 정리하는 방법도 다음 영상에서 준비해 올게요.
오늘은 일단 노션 메모장만 깔고 노션으로 기록하는 습관부터 들여보세요. 더 많은 기록 방법과 정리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채널 구독하고 알림 설정한 다음 새로 올라오는 영상 놓치지 말고 봐주세요.